재수생 여러분, 그리고 수험생을 둔 부모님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좋은 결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쎈케미 장학생 일 호 지금 너무너무너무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있으면 저에게 사연을 보내주시고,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란에 그 장학생에 관한 링크를 걸어둘 거예요. 그걸 참고하셔서 본인도 괜찮고 본인 주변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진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도 괜찮습니다. 저에게 많이 많이 사연 보내주시고요. 제가 그 사연을 꼼꼼히 읽어보고 응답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쎈케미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드디어 수능 이틀 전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많이 많이 고생하셨고요. 작년 십이월부터 사실은 수능 결과가 나오고 재수를 맘먹은 작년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십일 개월 동안 너무나 고통스러우셨을 거예요. 공부를 열심히 한 학생들은 열심히 한 학생들대로, 그리고 많은 슬럼프를 겪은 학생들은 많은 슬럼프를 겪은 학생들대로 모두 모두 힘들었을 것이고, 그리고 재수생, 수험생 자녀를 둔 부모님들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수능 전날은 하루 종일 공부를 하다, 한다기보다는 여태까지 정리해왔던 오답 노트를 한 번 더 훑고 좀 최대한 컨디션 유지를 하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수능 전날, 그러니까 수능 한 이, 삼 일 전에 집으로 돌아가는 수험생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돌아가서 친구들 만나러 다니고 막 영화 보러 다니고 진짜 맥주 한잔 하는 아이들도 있고 너무나 많은 케이스들이 있는데, 수능 전은 집에서 이제 심신을 가다듬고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잠이 안 오겠지만 이제 한 열한 시쯤에는 누워서 이제 자려는 노력을 하고요. 그리고 다음날 이제 아침에 정신 없을 테니 미리 가방 준비 다 해놓고 오답 노트 꼭 챙기세요. 이게 제가 영상들마다 오답 노트 매월 보는 모의고사로 오답 노트는 꼭 하라고 얘기를 해놓는데 하셨죠 여러분들? 오답 노트 꼭 챙기시고요. 부모님들도 이제 수능 전날, 다음날 또 도시락 싸는 부모님들, 학원에서 수능을 치러 바로 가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원에서 다 준비를 할 텐데 부모님들 뭐 죽을 좀 준비하셔도 되고 체하지 않을, 딱딱하지 않을 좀 부드러운 음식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탕 못 먹게 하겠지만 바로바로 쏙쏙 입에 넣을 수 있는 사탕, 쉬는 시간에라도 먹을 수 있게 사탕, 그리고 차 너무 뜨겁지 않게 조금 미지근하게 차나 커피나 부모님들 준비해 주시고, 어, 수능 당일날 아침에 당연히 차가 많이 막힐 거니 조금 일찍 출발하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결과는 여태까지 나의 지난 노력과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운이 더해져서 <laughs> 좋은 결과를 내도록 응원하겠고요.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재수생 여러분, 그리고 수험생을 둔 부모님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좋은 결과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능 이후에도 좀 쉬셔야겠죠. 수능 이후에는 이제 수능 가채점하고 그 이후에도 좀 마음 편한 날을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